저는 아주 사랑합니다. <laughs> 그래서 거기 수업을 계속 들으러 다니면서 저번 수업에 배민다움이라는 책을 가지고 독서 수업을 했었거든요. 그렇게 하고 혹시나 싶어서 인터넷에서 검색을 했는데 이틀 삼 일 정도만 이제 이 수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이제 참가 신청을 할 수 있는. 그래가지고 이제 기회가 돼서 했는데 제가 알아야 될 게 너무 많고 모르는 것도 많고 사업도 많이 실패를 해봤고요. 저는 실패밖에 한 게 없어가지고 앞으로 좋을 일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많이 좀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임영진 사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남을 돕기 좋아하는 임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전에는 교육업을 좀 하다가요. 어머님이 갑자기 그 어머니 친구분께서 뷔페 사업을 하셔서 그거를 하게 되는데 혼자 하기 힘드니까 아들 하나 잡아간 게 저예요. 그래서 거기서 한 삼 년째 때 스시뷔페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 운영이죠. 운영만 했어요. 그래서 장사를 이제는 제가 어, 구월에 결혼을 하거든요. 결혼하는데 어, 새로 창업을 이제 그때 이제 하고 싶다, 해야겠다, 이제 독립을 해야 되니까 어, 그런 마음으로 이제 공부를 여러 개 하다가 어, 배민을 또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와서 교육을 받으면서 점점 더 배우고 싶다. 그래서 그런 마음이 너무 컸어요. 그래서 올 때마다 꽃보다매출 언제 하나요? 언제 하나요? 했는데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서 어, 미래 와이프를 될 식구랑 같이 네, 따로따로 신청을 했어요. 네, 걸렸어요. <laughs> 걸려서 <laughs> 저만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요. 저는 어, 다 비우고 왔어요. 와서 여기서 배민에서 원하는 사람이 되기고, 되고자 왔어요. 여기서 원하는 어떤 사람이 어떤 그런 거를 좀 제가 캐치를 해서 네, 그런 아직 어떤 걸 할지 모르겠지만 네, 아주 좋은 식당, 아주 좋은 식당, 외식업 해서요. 남을 또 도울 수 있는 그런 또 사람이 또 되고 싶어서 왔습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저희 이배림 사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배림입니다. 네, 저는 배달 삼겹을 한 이 년 반 정도 하다가 요번에 프랜차이즈를 떼고 청년 육갑이라고 제 이름을 걸고 하고 있고요. 어, 찜탕도 같이 하고 있는데 처음 레시피 개발하는 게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 배민 아카데미에서 다시 쓰는 장사의 길을 보고 딱 저한테 맞는 것 같다 생각해서 지원을 하게 됐고요. 여기 열여덟 분 사장님과 같이 똘똘 합-, 힘을 합쳐서 다 같이 발전해 갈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뒤에 계신 네, 저희 장윤미 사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왔고요. 그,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가장 멀리서 오신 또 교육생 중에 한 분입니다.
어, 저는 한 분이라도 좀 길동무 하실 분이 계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 혼자 부산에서 와가지고 오늘도 버스 타고 왔는데 사십 분이나 연착이 돼가지고 정말 그 배달 예상 시간보다 늦어질 때보다 더 열심히 뛰어왔던 것 같아요. 예, 비상구 계단으로 막 뛰어왔던 와서 이렇게 앉아 있는데 저도 부산대학교 근처에서 배달 삼겹살 전문점을 하고 있고 제가 조리하고 제가 배달도 가고 제가 예, 주문 접수도 받고 그냥 혼자서 운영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문을 닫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얻어가는 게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는 이제 <laughs> 이게 그 오, 오며 가며 교통비 그리고 숙소비가 너무 많이 <laughs> 투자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좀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저희 김대희 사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 송파 잠실새에서 제 영어 이름 대니라는 이름을 걸고 대니네 서울포차라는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김대희입니다. 저는 요식업 이십오 년 차인데요. 여기 뭐 오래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저를 아는 분도 여기 있으시더라고요. 가게는 꾸준히 잘한 것 같은데 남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제 꿈은 내년에 배민 아카데미에서 강의를 하는 겁니다. 예.
아, 네.
그리고 강사 교육도 받고 있고 명함도 그렇게 받고 했는데 강의할 게 없어요. 내가 성공한 게 아니니까. 근데 할 줄은 아는 게 많은데 제가 뭐가 틀린 건지 도대체 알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전문가분들하고 우리나라에서 뭐 명실공히 최고의, 어, 회사인 배민에서 저를 건드려 주시면 분명히 제가 이 회사에도 그리고 제 매장에도 여기 같이 오신 여러 사장님하고 무조건 대박이 날 거라고 믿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만 까불고 전문가분들이 시킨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마지막 저희 김민우 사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민호입니다. 저기 시흥에서, 아, 서울 금천구 시흥동에서 이자카야 별미라고 제 혼자서 하고 있고요. 어, 지금 배달을 좀 같이 하고 싶은데 배달을 전혀 몰라가지고 혼자 장사하니까 이제 배달 주문 들어오고 그런 걸 받고 어떻게 하는 거를 전혀 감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잘 배워가지고 배달도 해서 좀 매출도 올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그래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너무 다들 경청을 잘해주셔서 제가 다 뿌듯한데요. 지금부터는 잠깐 그 보시는 흰색 박스함이 보이실 거예요. 거기 있는 물품들을 좀 꺼내서 조별 인사는 아까 나누셨으니까 이제 지금부터 할 활동은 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 앞에를 잠깐 보시면 제가 이렇게 판넬에, 그리고 뒤쪽에 뒤에 계신 분들은 저희 진주님을 보시면 되고요. 앞에 계신 분들은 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